인적이 뜸하던 시골 사랑방에 마을 어르신들이 죄다 모였습니다.
동원식일 때는 부인들 역할이 크니까.
그것을 지원하면 되지 않을까 싶어서 저는 찬성을 하는 바입니다.
내 생각이지 저 사람 마음을 다 다스릴 수 없단 말이야.
심각한 표정들을 보니 뭔가 중요한 얘기가 오가는 모양인데요.
화전놀이를 다시 재현하자, 예, 그런 뜻으로 여러분들을 모셨습니다.
중론이 모아지자 다들 분주해졌습니다.
알았지? 발을. 그리고 뒤에 즐거운 것이기 때문에 몸을 좀 많이 움직여 주셔야지. 뭐 그냥 걸음 같은 말씀 흥겹게 가시라 그 말이에요. 누가 봐도 흥겹다 할 정도. 자, 다시 시작합니다. 자전거만 시작.
해마다 봄이 오면 꽃과 함께 어우러졌던 여자들만의 축제, 화전놀이가 화려한 부활을 앞둔 것입니다.
글쎄요, 저희 지금 현천에서 전해오는 화전가 가사를 보면요, 봄, 여름, 가을, 겨울 사계절을 풍경으로 그려져 있습니다. 그래갖고 사계절이 끝나고 나면은 이제 그 인물을 그리워하는 또는 인물 사랑하는 그런 가사가 한 몇 개가 전해져 있고요. 그 다음에는 우리 옛날 그 할머니들이 그걸 보고 달글이라고 그럽니다. 정월, 2월, 정월에는 어떻게 하고 2월, 3월, 4월, 5월, 6월, 동지 섣달까지로 그 가사가 이루어져 있습니다. 봄이 오면 내 산에는
어느 봄 눈부시게 아름답던 날, 한껏 치장한 여인네들이 진분홍 꽃향기에 취해 그윽한 풍류에 몸을 맡겼던 날, 곱디 고운 화전놀이가 열렸습니다. 겨우내 웅크려 있던 대지가 수런거리기 시작합니다. 제각각 서로 다른 화음으로 황홀한 봄의 서막을 알립니다. 영글대로 영근 꽃망울은 톡톡 그 새초롬한 속살을 드러냅니다. 생명이 있는 모든 것들이 기지개를 켜는 봄.
무채색이던 자연은 고유의 제 빛깔을 찾아 하루가 다르게 색을 바꿉니다. 봄에 매료되는 건 한순간. 그 찰나의 일렁임을 우리 옛 여인네들은 결코 놓치지 않았습니다. 금세 떠나버리는 야속한 계절을 풍류로 꽃피운 것입니다. 봄의 전령사인 매화를 시작으로 형형색색 꽃의 향연이 무르익을 무렵 새색시 볼마냥 온 산을 발그레 물들이는 이가 있습니다. 서민들의 꽃, 진달래. 그래서 더 서럽다는 두견화. 사무치는 그리움이 피멍되어 맺힌 꽃잎마다 가녀린 촉수 곤두세우고 오늘도 님을 기다리는 꽃. 진달래 군락지로 알려진 여수 영취산에는 함초로움이 피어난 연분홍 꽃무리를 따라 상춘객들의 발길이 이어집니다. 꽃이 가장 곱고 싱싱할 때의 모습을 두고두고 간직하고 싶은 건 봄을 타는 여자들만의 헛된 욕망일까요? 한껏 아름다움을 뽐내다 흔적도 없이 사라져버리는 꽃. 그 섬광처럼 빛나는 순간을 붙잡으려는 듯 옛 여인네들은 화전놀이를 즐겼습니다. 십시일반 돈을 모아 한아름 꽃잎 따서 오롯한 여자들만의 축제를 열었던 그 시절. 이날만큼은 누구나 자유롭게 외출이 허락되고 출가 외인이라던 딸도 당당하게 친정 나들이를 다녀올 수 있었다니 지금으로선 상상조차 어려운 일이지요. 찹쌀가루를 곱게 빻아 둥글게 빚어 한 입에 먹기 좋은 크기로 납작하게 부쳐내는 건 여느 지짐이와 다름이 없습니다. 그 위에 봄이 뚝뚝 묻어나는 진달래 꽃잎을 살포시 얹어 문신처럼 가슴에 아로새겼던 화전놀이. 식재료 하나에도 이렇듯 멋과 여유를 부렸던 옛 여인들의 고아한 취향에 감탄을 금할 수가 없습니다. 지는 꽃이 아쉬워 가는 청춘이 서러워 매년 진달래 꽃전을 붙이며 위로했던 어머니들. 무심한 현대인들에게야 허기진 산행에서 맛본 그저 반가운 주전부리쯤으로 기억될 수도 있겠죠. 뒷동산 뛰어놀다 장난삼아 입에 넣어봤던 아득한 유년의 기억이 떠오를지도 모릅니다.
문헌상 전해지는 화전놀이의 시작은 무려 1000여 년 전 삼국시대까지 거슬러 올라갑니다. 국문학의 한 부류인 가사문학 관련 자료들을 한눈에 만날 수 있는 한국가사문학관. 송강정철의 관동별곡으로 대표되는 가사문학은 시조와 함께 조선시대에 만들어진 문학 양식의 하나입니다. 특히 반가 여성들 사이에 크게 유행하며 규방가사라는 새로운 장르를 탄생시켰는데요. 그 수많은 작품 속에 봄이면 온 마을 아녀자들을 달뜨게 했던 화전놀이 풍습이 잘 표현돼 있습니다. 명주에 잔줄지어 누벼 입고 추양에 바랜 배를 연반물 들여 한껏 치장한 채 길을 나섰던 여인들. 이 주인 잃은 두루마리들은 화려했던 그날의 설렘과 환희를 기억하고 있을까요?
지금 제가 들고 있는 이 규방가사 두루마기 이 화전가는 종이의 질로 봐서는 한 300년 됐거든요. 그러는데 이 가사가 누구인지 지금 나타나질 않았어요. 이름이 누구다 이렇게 쓰지 않았는데 대부분 화전가는 아녀자들이 썼기 때문에 자기 이름을 표현하지 않고 있다는 것이 특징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당시 유행한 규방가사는 주로 여성으로 태어나 유교적인 관습과 가부장적인 제도에 어쩔 수 없이 순응해야 하는 내용의 탄식가나 또는 아녀자로서의 도리를 훈계하는 개녀가의 형태를 띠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화전가마는 유독 남성 중심 사회에 주눅들지 않는 여성들의 당당한 의사표현이 많습니다. 또한 애써 감춰왔던 내밀한 속마음을 솔직 담백하게 드러낸 작품이 많아 학계의 관심이 되었습니다.
요새로 말하면 우리 문법에도 잘 안 맞고 참 어색하고 그러지만 소박한 이런 내용을 많이 찾아볼 수 있었습니다. 소위 기교보다는 정서가 앞서 있고, 문장은 서툴더라도 거기에는 개념같이 끈끈한 우리의 정서, 그 정이 담겨 있구나 하는 것을 보고 저는 외려 그런 기교를 부린 문장보다도 더욱 감명을 받은 작품들이 많았습니다.
지금도 빛바랜 두루마리 가사들을 옷장 깊숙이 간직하고 있는 집들이 많습니다. 까마득한 세월의 벽을 허무는 옛사람의 흔적들. 요즘의 잣대로 보면 시대에 맞지 않는 가르침이나 고루한 훈계의 글도 있겠죠. 하지만 내 어머니의 혼과 숨결이 배어있는 이 해묵은 유품 한 장은 금은 보화와 견줄 바가 아닙니다.
이 화전가는 선생님께서 직접 작성한 걸로 꽃놀이에 대한 여러 가지 문화도 있지만 여기에 대한 그 화전가는 저희 선생님께서 딸을 시집을 보내면서 거기에 대한 당부, 남편을 공경하고 그 시어른을 공양하면서 거기에 대한 애틋한 그런 당부의 글, 그런 것들이 소개가 되어 있습니다. 가령 예를 들어서 소개를 하자면 남녀 7세 부동석이요 여필정부 칠거지악 밤낮으로 가르쳐서 이렇게 어려운 이런 사항을 출가를 시키는데 딸에 대한 그 어떤 당부에 대한 글들이 담겨져 있습니다.